자, 이렇게 하면 무조건 넥서스가 중앙에 있어. 잘 보세요. 자, 여기서 검은 하나 바뀌지. 더블 클릭 probe 지금 찍혀있죠? 그러니까 바로 나누는 것부터 들어가는 거야. 여러분들 화면이 떴을 때 일꾼을 찍는 게 아니라 바로 probe부터 나눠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죠? 바로 나눠 들어가야 돼. 나누는 것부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제가 늘 말하죠. 마당에 command 불 들어온지를 봐야 돼. 아니면 옵저버 두 개를 쑤셔 놓던가 해야 돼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자, 이번에 진짜 21렉으로 갈게요. 상대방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떻게 할지 궁금하네. 일단은 1인 1메뉴 다 했죠? 그쵸? 제가 설명은 1인 1메뉴를 하지만 저는 1인 1메뉴 적혀있는 식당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요새는 이제 좀 뭔가 좀 당연해진 그건데 당시에는 참 그런 거 보기가 싫었어. 어차피 가서 저는 메뉴를 주문하지만은 좋아하는 건 아니긴 해요. 어지고 서치 갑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이제 사실 서치를 가려면 제일 디테일하게 하려면 1시부터 가는 거야. 1시부터. 왜냐면 제가 말했죠. 테란전에서 테전에서는 시계 방향에 있는 종족 유리하다. 그래서 내가 1시를 먼저 체크하는 거야. 1시에 있으면 내가 트리플 E를 바깥으로 먹어야 되니까, 바깥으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뭐라 해야 될까, 안정성이 떨어지죠. 그래서 페비터를 하는 거예요. Dragoon 바로 찍고. 자, 일단 1시 없네. 그러면 일단 나는 무조건 3렉을 12시로 먹을 수 있어. 그치? 상대가 5시든 7시든 너무 좋잖아.
21렉 할 건데 가스 조절하지 마세요. 대각에서 온 느낌인데? 5시에서 7시 보냈다가 1시로 보낸 느낌인데? 5시일 확률이 좀 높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 또 배떠야? 이거 또 가는 거야. 드라 서치해도 돼요. 근데 이제 초보 기준이니까 닉네임님은 초보가 아니잖아. 초보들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내가 빨리 뭔가 정찰을 성공해야지 좀 심리적으로 안정을 얻어. 아니야, 닉네임이 초보 아니야. 죄송한데 초보 아니시고요. 드라 서치를 하면 안 되나요? 이 발언 자체가 초보가 아니야. 죄송한데 진짜로. 그 멘트 자체가 초보가 아니에요. 자, 또, 아, 근데 배떠를 많이 하네, 공방에서. 그 다음에 로보 올리고. 그러니까 어찌됐든 지금 빌드는 정확하게 잘 타줘야 돼요. 알겠지? 이것도 진짜 초보분들 이거 미리 보여주지 마. 이런 것도 약간 dragoon 또 같이 왔을 때 확 때리면 또 반응 못하는, 진짜 완전 그거 완전 완전 초보겠지만 그런 초보분들도 간혹 계셔요.
업그레이드 완료.
자, 이것도 무조건 two gate를 짓고 나서 리페어를 먼저 딱 하게 만들고 dragoon 찍어놓고 여기서 8마리를 보내면 되겠죠. 그래도 그냥 붙여놓으세요. 이렇게 어택을 찍어놔 그냥. 그 다음에 딱딱. 얘는 밑으로 보내야겠지. pylon 옥터리. 자, 이거 보내시고요. 또 딱딱. 랠리가 진짜 안 바뀐다. 랠리 분명히 바꿔놓는데. 그 다음에 또 딱딱. 옵저버 찍고 나서 또 pylon이라고 했죠 제가. 그 다음에 옵저버 찍고 나서 이제 트리플 보내놓는 거예요. 자, 4드라 놔둬주시고요. 여기. 탱크 이제 5분 30초 좀 떴네. 자, 그럼 정상적으로 떴죠. 이제 뭐가 중요해요, 여러분들? 이제는 이 녀석이 3탱 찌르기인지 아니 원탱 6번인지 그게 중요해요. 이제는. 그래서 일단 또 pylon 지어놓고 너는 또 똑같이 또 여기 입구로. 얘는 테란 본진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또 가져갑니다.
부족합니다.
딱딱.
아군 전사들이
자, 3탱 찌르기네요. 그쵸? 자, 너무 thank you야. 이제 여기 뒤에서 vulture가 추가될 거거든요. 3탱 찌르기는 이제 이건 사실 좀 제가 최저가가 좀 좋은 것 같은데, 원래 6드라고 올 때쯤 이제 거의 8드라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난 여유가 있으니까 이런 pylon까지 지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펼쳐놓으세요. Vulture를 저렇게 하네. 그치? 저게 원래 맞아. 봐봐, 뒤에 vulture 지금 나오는 거 보이죠? Dragoon을 펼쳐놓으세요, 일자로. 근데 안 오지? 그럼 트리플로 가야 돼. 그렇지, 이렇게 트리플로 가는 거야. Dragoon을 위로 올려주고, 그래서 일단은 4게이트를 먼저 늘리는 거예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손대는 사람은 사실 아둔 앞가스까지 해놔도 돼요. 자, 근데 이렇게 시즈 모드를 해주면 좋은 점이 빠르게 점사하러 가면 돼요. 그치? 이것도 원래 마인 본캠 안 밟는데 이런 식으로. 그리고 중요한 건 이쪽으로 올 수 있거든요. 여기 입구를 막아놔야 돼. Dragoon이 나왔네? 자, 있고 이렇게. 자, 나는 여기서 봐봐. 여기서 갑자기 타이밍 러시죠? 타이밍 러시잖아. 그럼 내가 아까 전에 아둔을 지어놨으니까 좀 편해졌잖아. 그치? 그래서 바로 찍고 저는 여기서 8게이트 맞출 거예요. 보내주시고, Dragoon은 한 부대 반을 맞추라 했어요. 한 부대 반. 와, 7패까지? 와, 그냥 슈퍼 샵 올인이네 그냥. 그쵸? 슈퍼 울트라 올인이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근데 이거 안 막혔냐? 슈퍼 샵 올인이야. 네, 그쵸. 일단 그렇게 해야죠. 자, 지금 Dragoon 몇 마리죠? 한 부대. 여기서 이제 Zealot 찍는 거야. Dragoon 4마리 더 찍고 이제 Zealot 찍고.
또 뭐가 나오네요. 그쵸? 자, 막으러 갑니다. 또 아까처럼 또 하려고 하네. 그치? 탱크 지금 많이 없을 거예요. 이거 또 이제 여기 또 오려고 하니까 막아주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지금 봐봐. 테란이 이런 거를 좀 자주 놓쳐요. 이런 것도 원래 탱크 점사 해줘야 되는데, 그치? 뭐야? 왜 들어와줘? 뭐야? 아, 이거 왼쪽으로 왔구나. 근데 상관이 없는 게 일단은 테란 병력을 다 먹었어. 테란 병력을 다 먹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지금 탱크를 깼기 때문에 탱크가 적을 거란 말이야. 그럼 탱크한테 강한 유닛이 뭐야? 아니, 저 vulture한테 강한 유닛이 dragoon이란 말이야. dragoon을 찍어주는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Dragoon을 찍어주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 딱 봐도 타이밍러쉬 막았잖아. vulture만 나오잖아. 이제 여기서 테크 올리는 거예요. 싹 다. 여기 좀 털려가지고 일꾼을 좀 보내줘야 될 것 같아. 자, 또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막 속도전을 하려고 하는 테란들이 있어. 아이씨. 잠시만. 좀 귀찮게 하는 테란이긴 하네요. 또 싸워줍니다. 괜찮아요. 여기 일단 막아내고 어떻게든 다시 빼줄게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지금 일꾼을 계속 찍으면서 막아야 돼. 지금 찍혀있죠? 이런 거 찍으면서 막아야 돼. 또 보내고. 자, 또 dragoon을 찍어주는 거예요. 여기로 온다고? 막아주고. 자, 또 dragoon을 찍어줘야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테크 타주고. 테크를 타줍니다. 이러면서 혹시 트리플 오는지 또 체크를 해주고. Dragoon을 많이 찍어주랬어요. 탱크가 많이 적기 때문에 vulture 땐 dragoon이 세단 말이야.
트리플 지었어. 트리플 지었어. 바로 트리플 응징하러 가야 돼요. 네, 테란 잘하죠. 이 정도면 아주 좋아요. 아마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 테란한테 많이 털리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이런 것도 뭐 소급해주면 좋아 지금. 왜냐면 내가 상대가 잘 쓰는 애잖아. 벌처를 잘 쓰는 애니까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 거예요. 인정할 건 인정해 주는 거야. 좀 하네, 그쵸? 지금 하는 거 보니까. 자, 여기서 무리 안 하고, 자, 여기서 이제 저는 산액을 먹으러 갈게요. 자, 이런 거 이제 zealot 같은 거 퍼뜨려줘. 어차피 체력이 다 깎였잖아. 자, 아비터도 찍어주시고요. 아, 랠리 좀 바꿔야겠네. 자, 랠리도 좀 바꿔주시고. 상대가 견제를 좀 잘하네요. 자, 이런 데 다 해주고 9시도 먹으러 갑니다. 찍어 놓을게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원래 여기서 이쪽으로 쳤으면 이제 얘를 혼내줄 수 있었지만 그런 것까지는 하진 않을 거야. 대충 여러분들한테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 그걸 알려드릴게요. 자, 상대 이제 up을 눌러봐. Up 안 돼 있네. 그쵸? 노아멀이라서 아, 이거 토스가 많이 좀 기분이 좋다 이 느낌을 받아야 돼, 여러분들. 상대가 up이 안 돼 있잖아 지금. 난 토포즈를 이제 따라가는 거야. 한시는 동선이 좀 멀어져요. 근데 여기는 내가 둘 다 가깝잖아. 그리고 대각은 보통 옆구리를 다 먹고 가져가요. 스타팅을. 옆구리를 다 먹고 가져가는 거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대각일 때는. 이제 이 친구 좀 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것도 할 수 있다 생각해요. Dropship 같은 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Dropship을 충분히 쓸 수 있다 생각해서 캐논을 좀 박아줘야 돼. 이 정도에 되는 실력자면 좀 인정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데는 한 개로 안 되니까 약간 두 개 박아주고, 그 다음에 좀 버텨주는 거예요. 오늘 dragoon 너무 많이 뽑았네? 잠깐만. 자, 지금 보면 탱크가 많이 없죠? 그러니까 이런 인구수는 별로 안 무서운 인구수야. 이런 거는 테란이 많더라도. 보내주시고, 자, 이제 캐논 이제 곧 완성되죠? 일로 보내주는 거예요, 이제.
자, 이제 4넥을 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일단 옵저버 펼쳐놓고 4넥을 폈으니까 일단 12게이트 정도 맞춰줘야죠. 그쵸, 오빨랭님 좋아요. 12게이트를 맞춰주는 거예요. 12게이트를. 와, 앞에 옵저버 커트까지 할 줄 알아? 뭐야 이 친구 잘하잖아. 자, 갖다 놓고 그 다음에 한시도 이제 보내줍니다. <clears throat> 이런 거 이제 부대지형 좀 해놓고. 자, 이쪽으로 막 오네요. 그쵸? 자, 테란이 지금 이렇게 지금 일자로 내려오네요. 그쵸? 이런 것도 내가 어떻게 하면 지금 이쁘게 싸먹을지 잘 봐봐봐. 이런 거 여기 숨겨놓고 중앙으로 오네요. 이런 것도 여기 이제 많은데. 아! 근데 이건 덮쳐야 돼. 왜? 마인이 없잖아, 앞에. 정면에 마인이 없으니까 덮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인이 없으니까. 이런 건 이제 이긴다고. 마인이 없잖아. 마인이 없으니까 이겨요. 근데 vulture가 추가되면서 약간 상황이 좀 바뀌었죠? 좀 빼줍니다, 다시. 이 vulture가 안 왔으면 방금 이기는 싸움인데 vulture가 와가지고 약간 상황이 안 좋아졌어. 잠깐만. 여기서 약간 조금만 찐으로 할게요. 이 vulture가 딱 오면서 살짝 이상해졌어. 자, 일단은 불리하니까 병력을 돌려야겠죠. 일단은 후속을 일단 먼저 짜러 갑니다. 일로 오네요. 자, 빼주고. 자, 일단 이 probe도 살려줘야 돼. 이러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바로 여기서 1시를 펴야 돼요. 왜 테란이 지금 보면 다 9시로 가 있잖아. 1시로 가야 돼 지금. 1시를 빨리 펴야 돼요. 와, 근데 이거까지 있어? 자, zealot 빨리 빼주고. 자, 일단 테란이 9시로 지금 치러 갔어요. 빨리 펴야 돼. 그래서 1시를 못 피면 이제 불리해지는 거야. 빼주고 다시. 일단 probe를 살린 게 좀 주요했죠. 그쵸? 지금 많이 불리해졌어요 방금. 저 여기서 vulture가 추가돼가지고 일단은 테란이 좀 진출을 잘 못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지금은 리콜 같은 거 하면 안 돼요. 내가 지금 자원이 딸리기 때문에 못 오게만 해줘야 돼. 못 오게만. 못 오게 한 다음에 저 병력을 먹어야 돼요. 자, 여기 일단 마인을 다 제거해주고, 자, 마인 다 제거했죠? 정면 병력을 이제 먹어야 돼. 자, 이런 거 좀 땡겨주고, 마인 제거 같은 거. 탱크 1분만 왔네요. 1분만 왔어. 이거 먹어주고, 그러면 그쵸? 일단 먹어주고, 테란이 지금 여기서 실수가 나왔죠? 어택 실수가 나왔어. 얼려주고, 싸워주고, 싸워주고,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어떻게 됐어? 테란, 자, 이것도 먹어야지. 왜? vulture가 없잖아. 지금 여기도 vulture가 없잖아요. vulture가 없는 거는 무조건 먹어주는 거야. 자, 내가 여유가 많이 생겼지. 일단 뭐 해야 돼? 멀티 가져가는 거야. 여유가 생겼으니까 빨리 뭐 이런 거 two star 해주고. 근데 방금 이거 arbiter 주는 건 조금 아깝네요. 자, 그럼 봐봐. 이제 여기서 어떻게 상황이 되냐면 여러분들 일단 생산부터 해놓고, 자, 잘 봐요. 테란이 지금 어씨, 뭐 이런 것도 할 줄 알아? 잘한다. <clears throat> 잘하네. 일단 여기를 좀 쳐주고요. 지금 테란이 멀티가 없잖아. 이제 여기 말라요, 테란은. 와, 이런 게 마인 깔고, 오, 좀 하는데 이 친구? 소시적이 좀 놀아본 테란 같아. 야, 자, 이렇게 막 난전하려고 하는데 이런 것도 이제 좀 먹어주세요 그냥. 이거 테란 지금 탱크 버리는 거거든요 이거. 넥서스 깨지냐? 깨질 것 같아서 취소했어. 자, 그럼 테란이 봐봐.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다시 일하고 봐봐. 마당이 없어. 봐봐. 없지. 멀티 하나지. 이러면 이제 토스가 이기는 구도가 되는 거야. 나 지금 몇 개야 여러분들 멀티가? 두 개잖아. 자, 이제 여기로 나오죠? 이제 저거만 이제 좀 먹어주면 되겠지. 나 그리고 아비터 mana가 많거든요?
그리고 이거 가라 하세요. 이건 약간 뒷방 압박을 줘야 돼. 뒷방 압박을. 아비터만 빼놓고 뒷방을 하러 가야 돼. 뒷방을. 왜냐면 여기는 어찌됐든 그냥 막으면 돼 있다가 리콜로. 6시가 지금 상대가 대비가 안 돼 있을 확률이 높다. 6시는 대비 안 돼 있을 확률이 높지. 탱크 다 뺐을걸? 그쵸? 다 뺐죠? 자, 이렇게 하면 정신 못 차리거든요? 흘려주고. 이러면 이제 게임 끝났죠. 갑자기 전세가 역전이 됐지. 좀 벌처에 찢으세요. 이런 거. 일꾼에 찢지는 거 아니야. 자, 병력을 다 잡고 나서 빼주고 기다렸다가, 자, 이것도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여기 또 펴야 돼. 해주고 이것도 올려주고 그리고 다 살려주고. 테란 이제 돈이 없단 말이야. 아비터. 테란 돈이 없거든요. 셋이 이제 막 피러 갈걸? 그치, 이제 막 가지. 근데 테란이 지금 병력이 방 다 썼잖아요. 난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니까 두 개잖아. 이러면 이제 내가 이기는 구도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주고. 자, 그럼 테란이 지금 수비할 곳이 많죠? 자, 이제 이거 막 팠어요. 자, 그럼 내가 이제 어떤 식으로 하면 되냐? 여기서 정면을 일단 때리는 척을 해가지고 압박을 정면 압박을 주는 거예요. 정면 압박을 좀 줘주고. 근데 갈 필요가 없겠네. 너무 많네. 자, 그럼 어디로 가? 셋이로 가야지. 그쵸? 이런 거 얼려주고 셋이로 갈게요. 자, 어택. 이런 거 질러 많으니까 어택. 지금 이제 자원빨로 게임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원빨로. 자원빨로 게임을 하는 거예요. 다다다다다다. 어차피 3개는 1개니까. 이런 것도 멀티를 또 먹으러 가야겠죠. 근데 이 정도면 근데 공방에서는 좀 약간 초보들 진짜 많이 울리긴 하겠다. 이 정도 실력이면. 자, 숨겨주고. 봐봐, 이런 거까지 다 지금 각을 보는 걸 하잖아. 이런 거 홀드 해놓는 거 이렇게 빼놓고. 잘하네요. 그쵸? GG. 이렇게.